허허. <laughs> 막 갖고 와서 챙겨서 여기까지 딱 피는 게 힘들어.
<laughs>
딱 펴놓자. 큰 편해.
커피 한 잔 어때?
오케이, 좋지. 아, 날씨 비가 올 듯 말 듯. 여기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홍천강인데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리조트에서 소유하고 있는 소유지라 그러더라고요. 개인은 못 들어오고 저는 약간 지인 찬스로 해서 여기 왔거든요. 좋네요. 진짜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조용해.
응.
조용하잖아요. 딱 물소리. 아, 이렇게 또 좋은 장소를 제공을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리조트 사장님.
<laughs>
저희가 영상으로 가면은 좀 늦겠지만은 드디어 이제 구독자 삼만 명이 되었습니다.
예. 누구 덕분에?
우리 자, 아, 아, 난 자기 덕분인데?
자기 덕분에. <laughs> 아니야, 아닌데. 편집은 누가 해. <laughs> 제일 중요한 건데.
자기가 있으니까 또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자기 노력으로.
아니야.
<laughs> 뭐야, 뭐야. <laughs> 서로 서로한테. 왜 이래.
자, 자, 삼만의 기념으로 그냥, 아, 오늘은 그 이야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해요.
그냥 사만은 그냥 축하해.
제가 사실 초반에 만대 이때는 광고를 좀 몇 개 받아서 했었었는데 이만 올라가고 삼만 이렇게 될 때는 광고를 거의 안 했어요. 아, 거의 안 한 게 아니고 아예 어, 저희 아예 안 했는데 이게 제가 또 주위에서 그렇게 댓글도 그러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거의 아예 안 했어. 응.
광고를 왜 안 찍냐, 광고 왜 안 하냐, 광고 안 들어오냐. 일에서 삼만, 삼만에서 오만, 그 다음에 이제 십만 대, 이십만 대 이게 들, 들어오는 광고 그런 회사 네임드 뭐 이제 이런 여러 가지가 좀 나뉜다고 하더라고요.
응.
저희도 광고가 많이 들어옵니다. 많이 들어오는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캠핑 장비로 이렇게 광고가 들어오거나 협찬이 들어오면은 저는 안 받아요. 왜냐면은 저는 제가 쓰고 싶은 장비가 이렇게 명확하게 있는 사람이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면은 내 성에 차는 어떤 그런 브랜드에 뭐가 들어오진 아직 않았어.
응.
좀 이제 어 갖고 싶은 물건이나 그걸 이제 협찬을 들어오면은 사실 그런 물건을 좀 받거든요.
갖고 싶은 물건. 그치? 아.
받아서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도 하고 또 이런 사용법이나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릴 텐데, 어, 제가 아직 성에 차는 <laughs> 그런 게 들어오지 않아서. 그리고 이제 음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많이 들어와요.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저희가 캠핑도 다니지만은 집에서도 이제 올린 영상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어떤 가정에서 쓰는 그런 광고들도 되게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지금이 제일 많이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 이만에서 오만 사이가 금액대도 그렇게 많이 측정된 게 아니어서 묵직한 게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자잘한 이렇게 좀 광고가 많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저희도 물론 많이 들어옵니다.
음.
많이 들어오는데 아직 진행을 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광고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무조건 구독자 이벤트도 같이 병행할 수 있는 그런 광고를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음식이 들어오면은 캠핑 와서 먹을 수 있는 밀키트 뭐 이런 게 들어오면은 사실 그거 집에서도 먹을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꼭 캠핑을 안 하더라도 모두 다 동등한 조건으로 드릴 수 있는 어떤 그런 형평성을 갖고 광고를 진행하려고 지금 조금 몇 군데에다가 이렇게 회신을 드리긴 했어요. 회신을 드리기도 하고 맛본 데도 몇 군데 있고. 근데 맛있긴 맛있더라.
음.
밀키트가 이제 진짜 밀키트가 그런 밀키트가 아니고 진짜 잘 나와요. 옛날에는 밀키트라는 게 대기업에서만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렇게 조금 작은 기업에서 하는 밀키트가 그냥 좀 그랬거든. 그랬는데 어, 며칠 전에 몇 개를 받아서 먹어봤는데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래서 그런 거를 받아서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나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좀 프로모션을 받아서 유알엘을 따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를 좀 모색을 찾고 있어요.
오늘 또 어, 혹시 캠핑 가서 이렇게 먹을 거 그거 다 협찬이냐고 물어본 사람이 있더라고.
아, 그래? 어.
그래서 아니요, 그냥 우리 사서 먹는 거 우리 광고 안 한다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거 광고라고 생각하나 봐.
아, 아닙니다. 저희는 정말로 쿠팡 매니아가 있기 때문에 쿠팡 혹은 지역 농협 하나로마트를 거의 백 퍼센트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어, 가끔 노브랜드.
응. 음. 가끔 노브랜드.
아, 노브랜드 진짜 저 어떻게, 어떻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노브랜드에 맛있는 거 진짜 많아요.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과자류, 그다음에 어떤 생면, 라면류도 그렇고, 저번에 먹었던 깍두기 양밥?
음. 음.
깍두기 양밥 진짜 맛있고, 만두도 되게 맛있었고, 어, 새우도 되게 맛있었고, 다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런 거를 이제 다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기에는 편집을 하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저번처럼 이제 아린이가 제잘제잘거리는 무언가가 나오면은 또 그거를 내가 배제하고 이걸 또 영상을 쓰기가 안 된단 말이야.
새우. 음. 음. 지금 진짜 이 년 전에 찍었던 거 보면 아린이 얼마나 컸는지, 우리는 얼마나 늙었는지 <laughs> 다 보이니까 너무 좋아.
어. 어.
사진보다는 영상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좋아. 어느 날에 아린이랑 약국에 갔는데 거기 약사님이 갑자기 어, 영상 많이 찍으세요. 아린이. 아린이 영상 많이 찍으세요. 그래서 어, 많이 찍고 있어요. 사진 말고 영상으로 남기세요.
아야.
영상으로 본, 어, 약사님 그렇게 얘기해서 어, 우리 유튜브 하고 있어요.
아, 그래?
<laughs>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언니들에게 고마움을 말아드려요.
와우. 허허. <laughs> 우와. 우와, 김아린. 김아린, 이게 뭐야?
언니한테 가고 싶은데.
어.
언니, 언니한테 가고 싶어?
와, 이렇게 앞에가 또 이렇게 보이는구나. 와.
오, 신기하네. 에어컨 여기 있었나?
안 넘어지게. 안 넘어지다.
와, 이게 잔, 여기서 이제.
샴페인 먹어. 노래방 있어, 노래방.
야, 노래방도 있고. 야, 이거 대박이네. 야, 인테리어 아주 끝장납니다, 이거. 야. 아, 이 차가 킹더랜드 마지막 회에 나왔던 차. 킹더랜드 유나 네 자리였고. 안전벨트 맸어?
네.
야, 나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타봤어.
하나, 하트.
언니는 어딨어?
야, 이거 내가, 내가 꿈에서나, 꿈에서나 탈 수 있는 차. 와.